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은 절대로 그 누구도 멸망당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에스겔 십팔 장. 나에게는 정식 멘티들이 열세 명 있다고 하지만 스스로 내 멘티라고 하는 멘티들이 있다. 이런 멘티들은 사실 나에게 참으로 고마운 멘티들이 아닐 수 없다. 왜냐하면 내가 특별히 멘토링을 하지 않는데도 나를 멘토 삼고 어떤 사람은 매일 작정서를 하기도 하고 큐티는 당연히 하고 내가 내 큐티에 올리는 삶의 기준들이 있으면 그대로 따라하고 세상 말로는 호박이 넝쿨째 들어왔다는 표현을 해야 하지 않을까? 나중에 내가 시간이 좀 더 있으면 이런 멘티들에게 일일 멘토링 학교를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본다. 오늘은 내 정식 멘티인 가온쌤의 묵상을 공유한다. 가온쌤은 공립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교사이다. 학교에서 전도를 해서 교회나 월요일 하는 기독 동아리로 아이들을 전도한 숫자는 이백 명이 넘는 것으로 알고 있다. 나는 아이들이 기독 동아리로 모이는 월요일에 가온쌤 학교를 가보기도 했고 주일에 아이들을 모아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교회에도 가보았다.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가온쌤의 어제 묵상을 읽으면서 눈물이 저절로 나서 가온쌤의 묵상을 올려본다. 가온쌤은 아이들 이름을 다 적었지만 나는 가능한 사람들 이름은 가리도록 하겠다. 역대상 이십이 장 너는 일어나 일하라가 제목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아들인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하기 위해 다윗이 생전에 할 수 있는 준비를 많이 해놓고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모습이 울컥했다. 많은 부모들이 능력이 있다면 자식들을 위해 금과 은과 놋과 철을 쌓고 싶어 하지 않나? 자식들을 위하는 준비를 하고 죽고 싶어 하지 않나? 그런데 자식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모습이 남다르게 다가왔다. 오늘은 동아리 피자 파티하는 날. 어느 집사님이 엑스트라 물질이 생기셨는데 그런 건 주님께 모두 흘려보내는데 이번 건 제가 쓸까 봐요. 기다리는데 피자 파티를 한다는 묵상을 읽으시고 마음이 여기로 흘러온다고 돈을 보내셨다. 며칠 전에는 나눠주던 성경책이 떨어진 걸 어떻게 아셨는지 어느 집사님이 다시 성경책을 잔뜩 보내주셨다. 왕복 다섯 시간을 걸려서 주일과 월요일에 현장에 찾아오시는 어느 집사님은 아이들을 향한 마-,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도 너무 좋고 주님과 새로운 추억을 쌓고 계시다고 기쁨을 표현하셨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배워가고 있다. 밭에 있는 보화가 보화인 줄 아는 사람들은 소유를 팔아서 그 보화를 사게 된다. 하지만 보화를 보화로 볼 수 없는 사람들은 그 밭에 대해 아무리 보고 들어도, 심지어 그 밭을 아무리 지나다녀도 소유를 들여서 보화를 살 생각을 하지 않는다. 하나님 나는, 나라는 그럴듯하게 성처럼 우뚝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밭에 돌들 사이에 있는 보화이고, 울컥하네요. 깨어서 눈을 뜨고 발견해야 하고 소유를 팔아서 사야 하는 것이다. 그런데 정말 눈이 뜨여서 발견한 사람들은 소유를 팔아서 사고 싶어 한다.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주시는 것처럼 여겨진다. 오늘 얼마나 사단이 심술이 나는 날이었겠는가. 월요일은 나는 정말 바쁘다. 일, 이, 사, 오 교시가 수업이고 삼 교시만 공강인데 육 교시부터는 음악실에 가서 준비가 시작된다. 쉬는 시간 중간중간 아이들 만나며 체크하기도 하고 누구도 부르고 오늘부터 반주하기로 한 누구도 체크하고 아무리 다른 날로 보내놓아도 중간중간 치고 들어오는 학교 일들도 처리해야 하고 오늘은 누구네 반에 가서 어제 화상 입은 손가락도 체크해보고 연고도 반창고도 안 가져왔다길래 보건실에 데려갔다. 그런데 오늘 음악실에 올라가야 할 타이밍에 올라가서 준비하고 기도 모임을 해야 하는데 핸드폰이 안 보였다. 오늘은 학교 전체 인터넷이 고장나서 메신저로 선생님들께 연락도 할 수 없었다. 내 폰에 전화를 걸어보면서 실무사 쌤들과 함께 내 자리 가까이에서 핸드폰 진동 소리를 들어보려고 계속 노력했는데 안 들렸다. 그래서 음악실 문만 열어두고 여기저기 뛰어다녔다. 내가 갔던 모든 교실과 식당, 화장실, 복도를 돌아다녔다. 핸드폰을 아이들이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찾았는데 정말 너무 어이없게도 책상 위 종이 밑에 있었다. 그런데 어떻게 진동 소리가 안 들리지? 교무실 선생님들이 찾으려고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데 다시 테스트해보니 진동 소리 너무너무 잘 들리는 거다. 덜렁거리는 건 내 탓이라 쳐도 코앞에서 진동 소리가 아무한테도 안 들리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내 탓이 아니다. 긴박한 시간을 보내고 나서 전도사님 두 분과 명진 집사님과 함께 서둘러 준비를 하고 시작된 모임. 보석 같은 새로 온 아이들 오십 명이 육십 명이 되고 칠십 명이 되었다. 바글바글 시끄러운 아이들에게 십자가의 사랑 복음 전하기 고난 이도. 중요한 건 다 집중 안 했다는 핑계를 대며 두 번씩 읽혔다. 하나님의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이 십자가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피자 열네 판을 시켰는데 중간에 추가해서 모두 이십 판을 시켰다. 중간에 콜라가 모자라서 보건실 콜라 두 병을 갖다 달라고 전화를 했더니 보건쌤이 동아리를 까맣게 잊고 있었다고 하셨다. 이것도 너무 이상했다. 오늘 같은 날 정신없이 피자 시중 드는데 컴플레인하는 아이들도 있고 심지어 지난번 치킨 파티 때 자기한테 치킨 무 갖다 버리라고 했다는 컴플레인을 하는 아이도 있어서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 버리고 싶은 순간들이 있지 않으셨을까. 흐흐. 사랑은 오래 참고 오래 참다 보니 먹는 피자 뺏을까 하다가도 그냥 귀엽고 어떻게 이런 아이들에게 주님을 만나는 기회가 주어질까 싶어서 감격이 되고 또 정말 감동을 주는 아이들도 있었다. 분명히 지적으로 떨어지는 누구누구인데 다른 아이들이 맞추지 못하는 퀴즈 답까지 맞추는 모습이 너무 놀라웠고 정신없이 뛰어다니는데 누가 나에게 속삭였다. 선생님, 너무 멋져요. 엄마가 수감자인 우리 누구누구 너무 특별하다. 나 진짜 우리 애들한테 이런 말 처음 들어본다. 수백 명 먹이고 기도해줘도 고맙다는 소리 들은 건 손에 꼽히는데 그 한마디에 마음이 녹았다. 그리고 요즘 제일 귀여운 누구누구. 다른 애들 먼저 먹이겠다고 추가 피자 올 때까지 꾹 참으면서 지, 자기 안 먹고 참고 있다고 계속 생색냈는데 그래서인지 배가 너무 고팠었나 보다. 집에 가서 카톡 보냈다. 여섯 조각 먹어서 죄송하다고. 전도사님들, 함영진 집사님, 보건쌤이 다 팔 걷어붙이고 열심히 정리해 주시고 청소해 주셔서 다섯 시 반에 끝났다. 다 끝나고 보니 발등에 물집이 잡힌 게 눈에 띄었다. 오늘 너무 정신 없었다. 주님, 이거 보이세요? 저 물집도 잡혔어요. 주님께 자랑하고 싶은 물집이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힘썼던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가치로운지를 잘 알았으면 죽기 전까지 하나님을 위해 일하라고 아들과 또 백성들에게 신신당부했을까? 내가 지나다니는 밭에 보화를 두시고 보화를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 금과 은과 놋과 철을 준비해 주셔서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행복하다. 계속 제가 울컥하네요. 가온쌤은 이렇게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아이들 사역을 하고 자신이 양육하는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를 양육하고 난 다음 나에게 문자를 보냈다. 그래서 칭찬해 주었다. 어떻게 그 힘든 아이들 사역을 다 마치고 또 제자 양육하는 사역까지 다 할 수 있었냐고. 우리 가온이 이렇게 양육하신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다고.
내가 나의 다른 멘티들 묵상은 그렇게 자주 내 묵상에 올리는 편은 아닌데 가온쌤은 다른 멘티들 묵상보다 자주 올리는 것은 나는 가온 멘티를 보고 있으면 때로는 신기하기 때문이다. 가온 멘티의 오늘 묵상에 아이들 사역하면서 오래 참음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내가 멘토링하면서 얘를 그만두게 할까 아주 고민했던 멘티가 가온쌤이었다. 반질반질 묵상해서 올리라고 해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묵상도 안 올려. 그러나 자신은 항상 나의 애인 멘티라고 자신은 내가 자기를 멘토링 그만두라고 하리라는 생각을 일도 안 했다고 하니 흐흐흐. 그런 가온 멘티가 이렇게 청소년 사역을 잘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는 평신도 사역자가 될 줄이야. 그러니 나는 때로는 가온쌤 묵상에 있다가 감탄이 저절로 나와서 가온쌤 묵상을 내 묵상에 공유하는 것 같기도 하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신기해하시는 것 혹시 아닐까? 흐흐. 하긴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서 신기해하시는 그 강도를 생각한다면야. 흐흐흐흐. 나의 다른 멘티들 묵상도 하나같이 보배로운 묵상들이다. 나중에 다들 책을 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다. 이미 책을 쓴 한재윤 목사가 있지만 말이다. 교회를 김포에서 강남으로 이전하는 멘티 박은정 목사도 묵상 읽고 있다 보면 와우, 어떻게 이런 일을 다 감당하는가. 그 믿음의 순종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 나의 모든 멘티들 믿음의 경주 모두 멋지게 완주하게 되기를. 에스겔서 십팔 장 표준 새 번역입니다. 에스겔 십팔 장은 딱히 해석이 필요 없는 것 같다. 한 구절 한 구절 읽어가다 보면 이것이 하나님이 직접 설교하시는 말씀으로 다가온다. 시간이 되는 분들은 에스겔서 십팔 장 전체를 읽으면 좋을 것 같다. 내 묵상을 유튜브를 통해 듣는 분들은 내 묵상에 매일 묵상하는 성경 한 장을 내 음성으로 올려놓으니 들으면 좋을 것 같다. 죄를 지은 영혼은 그 사람이 죽을 것이며 아들은 아버지의 죄에 대한 벌을 받지 않을 것이며 아버지는 아들의 죄에 대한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의인의 의도 자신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의인이 자신의 의를 버리고 죄를 지다가 죽는다면 이는 그가 행한 죄 때문에 죽는 것이다. 그러나 악인이 그 행한 악에서 돌아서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할 것이다. 그는 스스로 깨닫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떠나 돌아오니 반드시 살 것이요 죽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는 스스로 돌아서서 살아라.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입니다. 아, 우리 주님은 죽을 자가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암만 악을 행하고 있다 해도 그 사람의 멸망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돌아와서 살아라 라고 하시는 말씀에 절규가 있는 듯 그렇게 들려와서 눈물이 나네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가장 기쁘신 뜻은 절대로 절대로 그 누구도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이 은혜를 어찌 다 깨달을 수 있을까요? 누가 깨달을 수 있을까요? 모든 선지자들이 멸망을 선포해도 그 선포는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이들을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잘 살아달라는 그 메시지임을 우리 모두 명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저는 저의 파송교회의 선교대회 일정에 들어갑니다. 아침 일찍 등록하고 저는 병원에 다녀와야 합니다. 원래 어제 갔어야 했는데 내가 아침에 침을 맞지 않았어야 하는 것을 모르고 아침에 침을 맞았다고 했더니 흐흐흐 이, 어제 해야 하는 실수를 할 수 없다고 해서 오늘 병원에 가야 합니다. 수면 마취인지 부분 마취인지 한다고 하니 오늘 선교대회 일정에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으나 우리 아프리카 총회장 목사님이 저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제가 오늘 일정에 나타나지 않아도 이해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받는 시술 잘 받고 제발 제 허리 이제 평생 안 아프도록 도와주시기를. 허리의 모든 아픈 부분들은 제정신을 차리고 제자리로 다 돌아갈지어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우면 좋은 말씀. 표준새 번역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이 절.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가 죽는 것을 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오늘 제 묵상이 조금 길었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